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 전후로 공기업에는 전문성 없는 인사, 낙하산 인사는 절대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용산 참사의 책임자인 김석기 전 청장을 임명한 것에 대해서 임명 철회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항공사 임원추천위원회가 지난 8월 말부터 시작됐는데요. 8월 말 시작되자마자 경찰청 내에서는 김석기 씨가 입후보할 것이고 아마 입후보하면 될 것이다라는 소문이 마저 돌아왔습니다. 김석기 씨가 공항의 전문가가 아니고 과거에 또 어떤 범죄에 연루됐던 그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몇 차례 저희가 얘기했습니다만 불행스럽게 지난주에 공항공사 주총회에서 추천되어서 어제 임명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임명권자 판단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인사는 저도 박근혜 정부의 상시의 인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처리되는 게 맞다는 판단하에 간단히 보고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용산 참사로 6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용산은 아직 삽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급해서 그 당시에 이렇게 기습적으로 진두지휘하면서 공권력이 투입돼서 강경 진압을 하고 또 유도하고 했기 때문에 6명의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분명한 책임을 져야지 되는 인사가 이렇게 버젓하게 다시 새 정권 들어섰다고 해서 물론 정권의 연장입니다만은 과거 이명박 정권에 대한 비판을 몹시 하고 있는 이 박근혜 정권에서 다시 이 사람을 공항공사 사장으로 임명한다 하는 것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맞지 않는 일이다 생각합니다.
김석기 전 서울경찰청장은 1978년에 영남대학교를 졸업했고 현재 영남대학교 객원교수로 재직 중이다. 영남대 전 이사장인 박근혜 대통령과의 연관성에 관한 의문이 든다. 강한 의문이 든다. 뻔뻔하게도 김석기 전 청장은 무전기 꺼놨다며 용산 참사의 책임을 아랫사람에게 떠넘기던 때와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 오사카 총영사 임명 8개월 만에 총선 출마를 위해 근무지를 무단 이탈해 교민사회에서도 비난을 받았던 무책임한 인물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부도덕한 인사, 낙하산 인사, 김석기의 임명을 당장 철회하라. 무엇보다 전국 14개의 공항과 항로시설본부 등을 운영 관리하는 막중한 전문성을 필요하는 공기업인 한국공항공사 사장의 도덕성과 전문성을 기본으로 국민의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인사를 선임할 것을 촉구한다. 지금이라도 김석기 전 서울경찰청장의 한국공항공사 사장 임명을 철회하고 공기업 낙하산 인사의 내막을 밝히고 인사 책임자를 문책하라. 계속되는 뻔뻔한 인사, 낙하산 인사, 인사 참사에 대한 국민들에게 사과하라. 2013년 10월 8일 민주당 국토교통위원회 일동, 용산참사 진상규명위원회 일동.
한국공항공사 노조 일동.